아, 그 다음에 이제 플리커. 플리커 현상이 있어요. 플리커 현상. 플리커 현상이란 뭐냐? 여러분들 뭐 옛날에 사신 분, 옛날에 이제 전기를 이제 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구 이렇게 껌뻑 껌뻑 거리는 그런 경험이 혹시 있으신가요?
용접할 때, 용접 같은 거 할 때,
예? 예. 딱 갖다 깜빡깜빡 거려.
예, 예. 전등에는 불빛이 조금 달라집니다.
예. 그렇죠. 뭐 옛날에 저기 뭐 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한 번씩 느꼈겠죠. 뭐 저는 그 세대 아니니까 몰라요. 여튼. <laughs> 예. 그게 바로 플리커 현상이에요. 쉽게 말해 전등이 깜빡깜빡 거린다 라는 거예요. 그럼 전등이 왜 깜빡깜빡 거릴까요? 전압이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이러니까 깜빡깜빡 하는 겁니다. 이해가시나요? 우리가 이렇게 병렬로 이렇게 연결하면은 전등, 예, 병렬로 이렇게 연결하면은 전압이 항상 일정해야 된다라고 배웠죠?
예.
그러면 뭔 짓을 하도 일등할, 일정할까? 아닐 때도 있다라는 거지. 이해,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뭐 집이 여기 있어요. 집이 이렇게 있는데, 어, 큰 집이죠. 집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앞에 공장이 있어. 공장. 이해가시죠? 근데 선로를 같은 선로를 이렇게 쓰는 거죠. 이해가시나요? 어, 그러면은 같은 선로를 쓴다면 그럼 공장에서 이 모터를 딱 돌려. 모터. 우리 여기 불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모터를 돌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순간적으로 모터가 돌아가면서 인해서 기동전류라 해서 얘 친구의 거의 뭐 한 여섯에서 여덟 배 전류가 순간에 팍 따라, 빨아당겨요. 이해가시나요? 어, 그럼 뭐 저압이라 지금 이백이십 볼트 써요. 그래서 여기 공장 쓸까? 에이, 이백삼십 줄게. 그래서 전압 강하 여기서 한 오 볼트 발생해. 그런 다음에 공장에 써서 이제 오 볼트 발생해서 우리 집 원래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었어요. 이해가시죠? 근데 갑자기 이거 모터를 딱 켜. 그럼 뭐가 많이 증가된 거? 뭐가 많이 증가된다고요? 전류가 순간적으로 막 증가돼요. 그럼 우리 전압 강하 알아요? 몰라요? 저, 전압 강하
V
한 삼십 분 전에 한 것 같은데.
V
E는 I 곱하기 R 코사인 세타 더하기 X.
I V X 마이너스
어, 한 번 들으면은 외울 수는 없지만, 네, 복습하면 되겠죠. 뭔지는 알죠?
음
배운 건 기억이 나야 돼요. 어, 즉 뭐에 비례해요?
전
절, 절,
I 곱하기 했잖아.
예.
전류에 비례하죠? 그럼 전류가 커지면은 순간적으로 전압강하가 어떻게 돼요? 여섯에서 여덟 배 커진다니까?
예.
그러면 순간 전압강하가 커지잖아.
예.
여섯 배만 해도 얼마요?
삼십.
삼십 볼트. 그러면 넘어오는 전류가 얼마 전압이 돼? 이백 볼트 넘어오는 거지. 이해가 가시나요?
예.
그러면 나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뭐요? 불이 이백이십, 이백, 이백, 파양, 파동치니까 출렁출렁 거릴 거 아니에요. 껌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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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지. 이해가시나요? 전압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오케이?
예.
예, 이거를 뭐라 한다? 이거를 플리커 현상이라고 한다. 기억하셨죠?
예.
뭔, 뭔지 이해가시죠? 플, 플리커라는 게 영어로 좀 깜빡거림. 플리커 릴레이 했잖아. 에프알. 에프알 썼잖아. 에프알.
예.
그걸 뭐라 했어? 플, 플리커 릴레이라 안 했나? F, 에프알 S, 에프알.
예.
그쵸?
예.
안 해요? 했죠?
입니다.
아, 왜 플리커 릴레이가 뭐예요? 열고 닫았고 열고 닫았고 깜빡 깜빡 하는 거잖아요. 그 깜빡 깜빡 거린다는 게 영어로 플리커요. 그 전등이 깜빡 깜빡 거리니까 그걸 플리커 현상이라고 한다고. 어, 오케이?
예.
예, 오케이. 됐어. 그 정도 했으면 이제 이해했어요. 이거 이렇게 했는데 이해 못하면 뭐 어쩔 수 없고. 자, 그래서 전압의 동요에 의해서 어, 조명이 깜빡거리거나 텔레비전 영상이 일그러지는 현상. 예, 결국에는 앞에 뭔가 큰 부하를 쓰는 애들이 꺼, 끄거나 키거나 하면서 인해서 생기는 현상이라는 거죠. 물론 이제 요즘 시대는 없지. 어, 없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알 거 아니에요. 그럼 뭐 공장에서 공장에 딸려있는 사무실은 뭐 공장에 돌릴 때마다 뭐 컴퓨터 맨날 꺼졌다 켜졌다 이래. 그, 그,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요즘 왜 없냐? 바로 이런 방지 대책을 쓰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씩 보시면 전용 계통으로 공급 간단하잖아. 너 따로 가지고 너 따로 가지고 전용 그거 서로 간섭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없죠? 어, 그거. 자, 그다음 단락용의 큰 계통에서 공급이라고 돼 있죠. 단락용의 큰 계통에서 공급이란 건 뭘, 이건 이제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그걸 깨달아야 되는데, 그건 뭐 지금 깨닫기는 힘들어요. 예. 예. 퍼센트 임피던스가 작다. 이건 이제 선정설로 가서 다시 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기억만 해줘요. 예. 그 다음 전용 변압기로 공급. 예, 변압기 따로 쓴다는 소리죠. 그래서 공장에서는 다 변압기 따로 쓰지.
보면 저 공장 선로 도면 다 보면 모터는 모터용 변압기가 따로 있고 전등 조명 변압기 따로 써. 다 따로 씁니다. 예, 그래서 다 전용 변압기로 공급하고 있어요. 음, 자, 그 다음 아니면 공급 전압을 승압을 한다. 예, 말 그대로 이백삼십 말고 애당초 한 이백오십 땡기. 아, 물론 얘 다 타겠죠. 예, 애당초 이거를 높게 준다. 이걸 의미를 하는 거고. 음. 자, 그 다음 이제 수용가 측의 플리커 방지 대책은, 예, 전부 다 보상이에요. 보상. 예, 무효전력 변동 흡수, 뭐 이게 보상이죠. 예, 플리커 부하전력 변동을 억제하기 위해서 직렬 리액터 방식, 직렬 리액터. 예, 보면 조상기 리액터 방식, 사이리스 콘덴서. 즉 뭐라는 거냐? 전부 다 보상을 하는 거예요. 즉 전력 계통 자체는 그냥 이 선로 바꾸고 뭐 하면 돼요. 근데 소비자 측에서는 선로를 바꾸고 뭐 이런 거 할 수가 없죠.
예.
이해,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전압 다운되는 걸 다 뭐예요? 보상하는 방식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상 어떻게 한다? 콘덴서나 리액터, 어, 아니면 동기 조상기 뭐 이런 친구들 가지고, 예, 보상을 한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쉽게 나옵니다. 예, 뭐 저걸 구분해라는 말은 잘 안 나오고요. 그래서 플리커 현상이 여러분들이 뭔지를 알면 충분히 이해가 된다. 그래서 플리커 현상 결국 뭐 때문에 일어나는 거다?
그러니까
얘 때문에 일어나는 거죠. E는 I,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잖아요.
예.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얘를 줄이면 되는 거잖아.
예.
그쵸? 줄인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역률을 어떻게 하면 돼? 좋게 만들면 되잖아. 역률을 좋게 만들면 이 값이 작아지냐. 코사인이 이렇게 가잖아요.
예.
그쵸? 역률이 좋아져야지 영에 가까워지는 거죠. 좋아지는 거고, 그 다음 X를 없애야지. X에는 엑스씨와 엑스엘이 있죠?
예.
그쵸? L을 많이 쓴 다음에 콘덴서 연결하는 거고. 오케이? 이렇게 하는 방식도 있고, 아니면 아까 우리 앞에서 봤던 승압기라든가 전압, 유도전압 조정기라든가 아니면 직렬 콘덴서 연결하는 거 있죠?
예.
했잖아.
예.
아니면 했잖아. 얘가 이제 이거 뭐 모선이지만 뭐 모선 아닌데 써도 뭐 크게 상관없어. 그냥 비싸다는 뜻이지 뭘 그냥. 이렇게 해서 쓰면 된다. 그래서 읽어보세요. 음, 읽어보시면은 충분히, 예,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예. 자.
아시겠죠? 아, 그래서 플리커 현상이 뭔지 알고 왜 발생하냐? 전압 강하 때문이다만 기억을 해두시면 어, 문제 푸는데 큰 지장은 없다. 당연히 어떻게 문제 나오는지는 봐야지. 어, 아시겠죠? 끝나면 항상 보라고 하죠. 아, 그거 보세요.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 이제 고조파 문제 해가지고, 음, 사이리스터 변환기의 발달에 따라, 즉 사이리스터 변환기의 발달, 이게 결국 뭐, 뭐냐? 뭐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인버터 컨버터, 즉 반도체 소자들 있죠? 요즘 뭐 반도체 소자 안 쓴 데가 어디 있어요? 아닌가? 다 쓰죠?
예.
심지어 뭐 요즘 저기 조명 껐다 켰다 다 뭘로 해요? 여기 하면 아날로그니까 똑딱똑딱 하지만 띡 눌러가지고 껐다 켰다 하지 안, 안 가보셨어요?
네.
좋은 데도 한번 가보고 하세요. <laughs> 어? 호텔이나 이런 데 가면 다 이게 다 이걸로 터치로 해서 다 하잖아요.
예.
아, 맞, 맞죠?
네.
어. 그거 다 전자부품이잖아. 그, 그, 그렇죠. 예, 그래서 요즘 뭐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조명 껐다 켰다 하는 것마저도 다 반도체 소자를 쓰고 있고요. 예, 그다음 밝기 조정도 예전엔 뭐 형광등 밝기 조절 어떻게 했어요? 형광등을? 어, 그냥 다른 걸로 갈아 끼우던가 아니면 네 개 끼거나 두 개 끼거나 하나 끼거나 했지 뭘. 맞잖아요. 요즘 엘이디 등은 밝기 조절 어떻게 해요? 뭐 이거 돌리면 돌리거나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십 퍼센트 백 바꿀 수 있잖아요.
예.
그 뭐 들어간 전류 조절하는 거예요, 그게. 그 다 뭘로 해요? 반도체 소자로 하죠. 간단하죠? 아, 그만큼 어, 이제 조명 쪽에서 전부 다 이 반도체 소자를 많이 쓰고 있다. 아, 왜 여러분들 핸드폰도 밝기 조절 이걸로 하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요? 어, 어, 네. 여튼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참, 이 고주파 문제가 예, 결국에는 지금 좀 전체적으로 많고요. 이, 이해가시죠? 그래서 고주파를 많이 내는 부하, 대표적인 부하가 뭐냐? 어, 용광로. 열 내는 친구들 있지, 열. 그래서 철강회사 이런 데는 그냥 고주파가 그냥 일상이에요, 일상. 그냥 쓰면은 다 작살이 나요, 철강회사 이런 데. 아, 아시겠죠? 에, 그런 다음에 이제 방금 말했던 정류 소자, 반도체 이런 거를 많이 쓰는 공장들. 예.
오케이. 여튼 그렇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공장들은 필히 뭘 써야 되냐? 바로 요 필터를 써야 돼. 필터. 많이 쓰는 데는 무조건 뭘 써야 돼? 필터를 써야 돼. 필터. 어. 필터를 안 쓰면은 이제 뭐 답이 없고요. 아니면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는 직렬 리액터를 삽입한다 에, 라고 되어 있죠. 직렬 리액터를 삽입한다. 에, 리액터라고 하는 건 L이죠. L. L은 오메가 L이란 말이에요.
예.
그럼 오메가가 이 파이 F죠.
F. 예.
그럼 뭐에 비례를 하죠?
주파수.
아, 즉 고조파라고 하는 건 육십 헤르츠의 정배수를 의미해요. 고조파랑 고주파는 다른 거 아시죠?
예.
고조파는 우리 전기쟁이들이 쓰는 말이요. 어, 아시겠죠? 물론 외지는 그 차이 모르지. 고조파는 우리가 쓰는 정형파 있죠?
네.
우리는 육십 헤르츠 쓰잖아요.
예.
그거의 정수배를 의미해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아시겠죠? 고주파는 저기 돌고래 내는 소리가 고주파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우리는 전기를 하면 고조파를 씁니다. 여기서 갑자기 고주파 나오면 안 돼. 아시겠죠? 그래서 고조파, 즉 요 F가 육십, 백이십, 백팔십, 이백사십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거죠. 그럼 얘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가 어떻게 해요? 커지죠?
네.
그러니까 리액터, 즉 저 고조파 입장에서 리액터가 있는 선로는 어떻게 받아들여? 저항이 굉장히 큰 선로로 받아들이니까 안 오는 거지. 이해가시죠? Good? 네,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필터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필터에는 고주파가 와야 되잖아요.
네.
어?
네.
필터는 이제 걸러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 들어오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다른 선로 가지 말고 내 거 들어오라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그 부분에 임피던스가 낮아야겠죠.
여기 맞아요. 맞아요. 예.
오케이? 그럼 요거는 뭘로 조절을 해? 엑스엘과 엑스씨가 같으면 되잖아.
같다.
같으면 어떻게 되죠? 영이 되죠?
예.
근데 몇 고조파를 내가 타겟할 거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얼마?
예를 들어서 내가 삼 고조파를 타겟하고 싶다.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 파이 F가 삼 에프죠. 삼 에프. 삼 고조파니까 F 육십이라 쳐요. 어? 그 다음 어, L은 엑스씨는 오메가 C분의 L이죠. 이 파이 삼 에프 C분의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이해가시죠? 그러면 요거 가지고 L과 C의 서로 B를 찾을 수 있겠죠? 아, 이건 나중에 식이 가서 계산해요. 어, 계산하면은 저기 삼고조파 같은 경우는 저기 몇이냐? 저기 십일 퍼센트. 실제로는 십삼 퍼센트 쓴다. 나중에 외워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오고주파 같은 경우는 저기, 어, 사 퍼센트인데 실제로는 육 퍼센트인데 뭐 외울 거니까 뭐 그때 가서 하시고. 그때 식 나오는 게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게 뭐냐? 예, 필터입니다. 필터. 아시겠죠? 맛만 보라고. 맛만 봐도 돼요. 아마 문제 나올 거니까 나중에. 자, 그, 그 다음 이제 아니면 기계 자체의 고주파 내량을 증가라고 돼 있죠. 이거 그냥 말고 기계의 캐파를 키우는 거예요. 기계 막 여유를 준다는 거지. 그, 그건 뭐 간단하죠? 예, 그래서 그냥 원래 뭐 백짜리인데 캐파 키운다 해서 한 백이십짜리 쓰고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오케이? 예, 고주파 들어와도 그냥 견디게. 자, 됐고. 그럼 이제 넘어가면 되죠. 고주파 문제가 요즘 이제 많이 나오죠. 아, 고주파 문제가 심각하니까. 예. 자, 예, 그래서 이제 아, 요 이십오 년도 이월분부터 저기 한전 역률 관리를 예, 달리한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제 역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육십, 아, 저 육십에서 구십까지는 돈 내야 되고요. 역률이 구십면 구십부터 어, 구십오까지는 저기 감면을 해줬어. 역률이. 역, 역률이 높으면 좋잖아요.
예.
그렇죠. 한전 입장에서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 수용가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저는 뭐 살아생전 역률을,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사업자나 이런 공장이나 이런 쪽에서 음, 하는 거고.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구십에서 구십오를 이제 구십이에서 구십칠로 바꿨어. 구십에서 구십. 그래서 구십이부터 육십까지는 이제 돈을 내는 거고, 페널티를. 예, 구십이부터 구십칠까지는 오 퍼센트, 최대 오 퍼센트까지 감면 혜택을 보는 거고. 뭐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아, 지금 뭔 말인지 모르시겠지만. 예, 나중에 되면, 예. 나중에 이제 뭐냐면 저기 문제 중에서 이런 한전 저 문제들이 있어요. 음, 그거 보면 기준이 되게 육, 구십으로 갖다 놨거든요. 뭐 아마 여러분들 시험 볼 때 그게 안 나오지 않을까요? 어, 좀 변환, 변동한 시기에는 문제 잘 안 되니까. 예, 그래서 구십이 큰 의미는 없고. 여하튼 그렇다. 예, 나중에 뭐 여러분들 아파트 시설 관리 가고 이러면은 그때는 그걸 매긴단 말이야. 아파트 자체에는. 개인은 안 물지. 아시겠죠? 그, 그때 이제 보면 되죠. 자, 여튼 넘어가고. 어, 자, 배전선로의 보호. 어, 보시면은 첫 번째, 예, 개폐장치. 우리가 근데 거의 다 개폐장치 봐요. 원래 보호는, 보호가 여러 가지인데, 대표적으로